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라인업시스템 UTP CAT 6 다이렉트 랜 케이블은 2M 길이로 가격이 합리적입니다. 품질이 우수하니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코드웨이 CAT 8 랜선은 5m 길이로 빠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. 제품 정보를 확인해보세요. 3위입니다. 라인업시스템 UTP CAT 6 다이렉트 랜 케이블 1M가 1,550원에 할인 중입니다. 빠르고 안정적인 연결을 원하신다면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코드웨이 CAT 8 랜선은 초고속 인터넷을 제공합니다. 2m 길이로 가격도 합리적이니 꼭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라인업 시스템의 CAT 6 다이렉트 랜 케이블 5M 2,720원에 판매 중입니다. 뛰어난 품질로 만족할 만한 선택입니다. 확인해보세요.